네, 이번에 풀 문제는 이천십팔 년 칠월 학평 가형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좌표공간의 두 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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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삼, 구에 대하여 선분 오에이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P의 좌표 A, B, C를 구하라 문제입니다. 자, 결국 뭐예요? 간단하게 우리 이 O와 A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내분점 공식을 쓸게요. 그래서 P의 좌표를 A, B라고, A, B, C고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다. 자, 그럼 내분점 공식 두 개를 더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두 개를 더하고 두 개를 더하죠. 자, 그러면 일은 누구랑 만나요? A의 좌표랑 만나고 이는 O의 좌표랑 만납니다. 자, 그런데 어차피 이랑 O의 좌표를 만나는 것들은 전부 다 영이 될 거니까 결국에는 일하고 A만 만나면 되겠네요. 따라서 만나면은 여기가 육이 되겠고 여기는 삼이 되겠고 결국 여기는 구가 되겠다. 됐죠? 자, 결국엔 얼마예요? 얘가 이가 되겠고 일이 되겠고 삼이 되니까 결국에는 만족하는 에이비씨는 이, 일, 삼이고 결국엔 다 전부 다 뭐하라? 더하라. 자, 결국에는 이 좌표의 모든 합이니까 얼마가 되겠다? 육이 되겠다. 됐죠? 따라서 만족하는 답은 육 이렇게 나오겠습니다.